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문화일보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의료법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공의들의 집단 업무 거부를 바라보는 국민의 눈길은 싸늘하다. 유사일의 의사는 인술을 펼치는 사람이라는 존경심이 있었지만 그런 신뢰를 스스로 허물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히포크라테스 선서는 나는 의사의 이익과 특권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로 바뀌었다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의 자발적인 신문 광고입니다. 문화일보 이십팔 일자 삼십 년까지 게재될 정도이다. 일부 의사 집단을 제외하면 이번 의료 거부 사태에 동조하는 국민은 없다. 집단 사직한 전공의에 대해 정부는 의료법 오십구 조에 의거해 이십구 일까지 복귀하라는 명령을 이미 전달했다. 그러나 일만 명 중 가까운 사직 전공의 가운데 극히 일부가 복귀하고 있을 뿐이라고 한다. 미복귀 전공의에 대해선 단호한 행정적, 사법적 조치를 망설여서는 결코 안 된다. 그 대상이 수천 명이 되더라도 정부는 국민에게 실상을 설명한 뒤 협조를 요청하고 국민도 의사 불패 악습을 뿌리 뽑기 위해 최대한 협력해야 한다. 죄질이 나쁜 전공의들에 대해서는 수사, 기소 등 사법처리도 병행해야 한다. 환자의 생명과 국민 건강을 인질로 반인륜적 행태를 이번에도 엄단하지 않으면 의사 정원 확대는 물론이고 비대면 진료, 수가 개선 등 의료계획은 향후 수십 년 동안 엄두도 못 내게 된다. 의사라고 위법 행위를 용인하면 법치도 흔들린다. 대형 종합병원 응급실, 수술실의 중추 인력인 전공의들이 대거 떠나면서 수술 연기 등 삼백사 건의 피해 신고가 정부센터에 접수됐다고 한다.
임신부, 임신부가 병원에서 수술을 거부당해 아기를 유산했다는 신고가 들어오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 민형사 책임을 엄정히 물어야 한다. 이런 사태를 초래하고도 의사들은 이천 명 증원 전면 백지화, 부당 명령 전면 철회 등 수용 불가능한 요구를 계속한다. 다행히 서울대 병원장 등이 지난달 이십팔 일 전공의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돌아와 달라고 호소했다. 정부 대응이 엄포에 그쳐서는 안 된다. 의사 수가 줄고 의료 수가는 늘면서 의사는 특권층이 됐지만 그에 반비례해 직업 윤리를 잃었다. 참 의미 있는 글이죠. 자, 의료법 오십구 조를 좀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오십구 조에는 지도와 명령입니다. 자, 일 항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보건의료 정책을 위하여 필요하거나 국민 보건에 중대한 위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의료기관이나 의료인에게 필요한 지도와 명령을 할 수 있다. 이 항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은 의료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하거나 의료기관 개설자가 집단으로 휴업하거나 폐업하여 환자 진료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사유가 있으면 그 의료인이나 의료기관 개설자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할 수 있다. 지금 정부가 의료법에 의해서 업무 개시 명령을 했지요. 삼 항입니다. 의료인과 의료기관 개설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이 항이지요. 즉 업무 개시 명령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오십구 조인데요. 육십육 조에는 자격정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업무 개시 명령을 했는데도 안 하면 자격정지가 되고요. 팔십팔 조에는 의료법 벌칙이 나오는데요. 바로 오십구 조 삼 항입니다. 명령을 거부할 수 없는데 명령을 거부하게 되면은 오십구 조 즉 삼 항 위반 시에는 삼 학년 삼 반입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이렇게 업무 개시 명령을 했는데 지금 돌아오지 않으니까 지금 그 공시송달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공시송달을 하게 되면은 바로 지금 오늘부터 이 의료법이 시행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전공의들에게는 상당한 불이익이 따르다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복귀해 주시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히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